더 큰 상승을 위해 지금 잠깐 주춤하는 건 참아야지. 안 그래요? 밥그릇이 달라. 밥그릇이 다르다고. 반갑습니다 여러분. 12월 23일 저녁 8시입니다. 비트코인이 1억 4,500만원 근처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하루만 더 있으면은 내일 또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그죠? 지난주에 이어서 뭐 비트코인 계속 좀 삘삘거리고 있는데, 그죠? 그래도 20일에 하락했을 때보다는 많이 올라온 상태에 있습니다. 그죠? 달러 차트 한번 보면요, 4시간 봉이거든요. 지난 방송할 때 이까지 빠졌다 요쯤 올라왔잖아요. 그죠? 근데 요 위치가 되면은 요 지점에서 사는 사람들의 매도세가 좀 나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밀리는 건 좀 당연하다라고 했는데, 이까지 찍고 갈지 조금 덜 찍고 갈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는 좀 덜 찍고 요로 올라가는 상태입니다. 그죠? 뭐 페이크 한번 더 주고 이래 갈 수도 있고, 아무튼 저희는 시나리오는 어쨌든 성탄 랠리, 크리스마스 랠리, 이렇게 좀 랠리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보면은 최근에 바닥 지점이 9만 달러 부근입니다. 그죠? 근데 그 지점까지는 안 오고, 요 이전에는 요런 포인트가 있을 수 있겠는데, 바로 거기를 디디고 지금 올라가는 게 요게 한 9만 4천 달러 정도 부근이네요. 달러 기준으로는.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는 요렇게 폼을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한 번 더 이크 하든지 뭐 요렇게 하든지 바로 쫙 올라가든지 이런 모습이 나오겠죠. 아, 바로 내일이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사람들이 좀 걱정을 해요. 아니 당장 내일이 크리스마스인데 왜 크리스마스 랠리가 안 나와 아직, 막 이렇게 하는 분도 계실 텐데, 보통 연말 랠리라 하면요, 크리스마스 이전부터도 올라갈 수도 있고, 크리스마스 지나서 연말 12월 31일 전에 시작돼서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며칠 남았다? 7일 정도 남았죠. 7일 남았으니까 너무 일찍 포기하지는 말자. 아시겠죠? 하루 앞두고 또 올라가는 <laughs> 경우도 있습니다. <laughs> 하루 앞두고 지금 너무 끝났네 뭐 이렇게 포기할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당장 성탄 랠리를 온다고 기대는 하고 있었지만 여기서 뭐 안 오고 1월 달까지 이렇게 간들, 1월 지나서 간들 크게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죠? 이런 데서 산 분들이나 뭐 아유 걱정하겠는데, 우리야 워낙 7만 달러 이하에서 다 사놓은 사람들이니까 랠리가 안 나오더라도 그냥 그냥 기대했으니까 약간 실망만 한 정도지, 막 와 우울해지거나 아니면 또 막 아씨 코인 어떻게 하지 걱정하거나 이럴 순간은 아니란 거죠. 그죠? 일단 기대해 봅시다. 그래도 뭐 늘 연말에는 잘 나갔던 케이스가 많았으니까요. 기다려 보는 거죠 뭐. 그리고 뭐 잠깐 잠깐 또 글로벌 시황 한번 점검해 봅시다. 그래도 미국 다우지수는 요런 저항점에서 살짝 반등을 주려고 폼을 잡고 있습니다. 그죠? S&P 500도 요 자리에서 이제 딱 멈추긴 했는데 반등 나와줘야 되는데 증시가 산타 연말 랠리가 나와야 일단 코인 시장도 따라갑니다. 그 이유는 제가 말씀드렸죠. 왜? 지금 현재 코인 시장만에는 악재는 없단 말이야. 악재는 없는 상태야. 그러면은 매크로 지표들, 미증시의 매크로 지표들을 따라갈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그러니까 증시가 일단 잘 나가야 코인도 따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가장 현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미증시에서 그 PCE 발표가 됐죠. 이게 개인 소비자 지출인데 PCE가 2.4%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예상치가 2.5였어요. 그러니까 예상치보다 0.1이 다운이 됐다. 그래서 시장에선 좋게 해석했어요. 그래서 지수들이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엔비디아는 뭐 잘 나갔네요. 애플도 뭐 견조했고, 그동안 많이 빠진 것들이 있으니까 PCE 지표 발표되고 예상보다 괜찮게 발표됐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테슬라는 조금 약세였고요. 이 노보노디스크 비만 치료 신약 이거 임상실험 결과가 기대에 못 미치게 나왔다는 소식에 많이 하락했네. 그죠? 그동안 오르기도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비만 치료제 이런 기대감에 그러니까 뭐 실망감이 커서 또 많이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제는 벌했네요. 어제는 국장이 시펄했는데 오늘 장마감 한번 봅시다. 오늘 장마감은 상승 마감했습니다. 오늘은 코스피 코스닥 다 상승 마감했고, 아니 이거 봐, 어제 아래 최고점 저점 빠졌을 때 개인이 제일 많이 매수했잖아요. 개미들 바닥은 잘 잡아. 그죠? 바닥은 졸라 잘 잡는데 순매도 바닥 졸라 잘 잡았어. 오케이 딱 잡았는데 여기서 다 팔았어. 아씨, 아이 개미 특징. 조금만 올라도 바닥 잘 잡았는데 좀 오래 들고 가보지. 그죠? 제가 지난주에 방송할 때 아 거의 최저점이었잖아요. 그죠? 야, 개미도 바닥 잘 잡았는데 아쉽네요. 그죠? 그래서 브로드컴이 국내 반도체 기업들한테 HBM4 공급을 요청했다는 소식이 나왔네요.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잘 나갔습니다. 그리고 조선산업, 예전에 미국에서 어쨌든 한국의 조선업에 도움을 요청했다, 이런 게 있었는데 그 소식이 또 재부각되면서 이렇게 조선주들이 또 올라갔고요. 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이 이거 뭐야, 이거 도람프 만났다는 이야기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접견을 가졌다는 사실에 신세계그룹주들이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소식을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SNS에 뭐라 적어놨던데, 그 한국은 저력이 있는 국가니까 믿고 기다려달라 뭐 이런 이야기를 또 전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죠. 그 삼성전자 계속 빌빌거리고 있는데 49,000원일 때 최저점이었는데 그래도 요게 다시는 안 올 가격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도 한국의 저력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런 시장 상황들 어떻게 마감됐고 어떤 관련주들이 오르는지 매일매일 체크하는 것은 우리가 코인 시장에만 있다고 뭐 코인만 관심 있으란 법이 없잖아요. 제가 뭐 글로벌 상황, 매크로 환경 이런 거 다 알아야 되고 국장 상황도 다 알아야 됩니다. 왜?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지 마세요, 여러분. 투자를 하면서 좀 독특하잖아요. 저 같은 놈 봤어요? 이래 보면은 한 가지의 유명한 사람들 한 가지만 하잖아. 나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자기가 제일 잘하는 거 계속하고 약간 얼리 어답터 기질이 없으니까 맨날 하던 것만 하는데, 자, 주식 단타 치는 사람들은 때려 죽여도 국장 주식 단타만 합니다. 유튜브 보면은 주식 전문가들 있잖아요. 얘들은 이것만 해. 그냥 사고가 그냥 여기 갇혀 있다니까네. 거의 꽉 갇혀 있어요. 대부분 다 그렇잖아. 그죠? 코인 이런 거 뭐야 이러면서, 코인 뭐야 이씨 코인 같은 거 이러면서 <laughs> 이렇게 생각할 거야. 근데 나도 같이 주식 바닥에 있던 놈이었잖아. 이 주식 바닥에 트레이더였잖아요, 저도. 근데 왜 그 사람들은 코인 안 하고 나는 코인을 했을까? 제가 원래 이때 주식하면서 강의할 때 많은 사람들한테 이야기해 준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제가 좀 어린 나이 때 그때 당시에 시골 의사라는 분이 계셨거든요. 시골 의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주식이 막 실력 있고 이렇진 않았어. 이런 거하고는 좀 다른데 글을 잘 썼어요. 그래서 책을 잘 쓰고 말도 잘했어요. 그리고 박학다식했어. 그래서 삼성전자를 뭐 저가에 잘 사서 코스피 대세상승장 올 때 뭐 돈을 많이 벌었다 이런 소문이 있는데, 실제로 주식 투자를 굉장히 잘한 건 아니고 그건 잘 몰라요. 하지만 기술적 분석에 있어서 뭐 공부는 엄청나게 했어요, 저 사람이. 그래서 각종 보조지표 원리부터 뭐 이런 거 강의도 인터넷에 많이 떠돌아다녔거든요. 그래서 저도 주린이 시절에 시골 의사 강의를 많이 봤었어요. 많이 봤었어. 그 사람 거 보고 공부도 많이 하고 책도 많이 보고 이랬고. 근데 그런 기술적인 트레이딩 기술보다는 내가 감명 깊게 들었던 게, 휴대폰 처음 생겼을 때하고 막 인터넷 처음 들어왔을 때, 그때 1%의 이것을 알아보는 선도자들은 그것을 향해 돈을 벌려고 뛰어들었고, 나머지 9%, 8, 9%의 사람들은 이게 돈이 되는 줄 알고 관련 산업에 뛰어들거나 투자를 했고, 대부분 90%의 사람들은 아무 생각이 없이 잉여인간으로 지내왔다. 그래서 진짜 제대로 큰 부를 이룬 사람들은 요 사람들이다. 1%의 천재들은 뭔가 기술을 개발하죠. 기술을. 나머지 9%의 사람들은 이게 돈 되는 줄 알고 따라붙고 투자하거나 관련 산업에 뛰어들고, 나머지 90%는 아무 생각 없이 지낸다. 그래서 항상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신기술이 무언가, 이거 저도 계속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 주식 강의하면서 사람들한테 무에서 유가 나온 것들은 무조건 주목을 해라. 없던 게 생긴 거 있잖아요. 코로나 뭐야 여러분, 없던 게 생긴 거잖아. 그러면은 분명히 세상은 바뀌고 어떤 변화가 있고, 그게 좋은 거든 안 좋은 거든 그 기회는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블록체인, 비트코인 뭐예요? 없었던 거잖아. 세상에 없었던 거라니까. 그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분명히 우리가 집중해야 되고 공부가 필요하다. AI 뭡니까? AI 마찬가지잖아. 없던 거가 점점 또 새로 생기는 거고, 챗GPT 갑자기 없던 거 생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늘 저는 그런 데 관심을 계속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처음 생겼을 때 없던 건데 뭐야 게임머니야 이거 뭐 아이템 거래나 하겠어 이거? 세이클럽에 맞고 할 때 그 돈으로나 쓰나 이거? 아, 뭐 세상에 이런 게 필요가 있겠어? 남들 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뭐야, 한 단계만 좀 뛰어넘으면 이거 장난이 아닌데? 그런 걸 딱 뭔가 딱 깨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나중에 돈 되겠다. 가짜 돈이지만 <laughs> 진짜 돈 되겠다. 이런 생각 딱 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새로운 지식에 또 한번 파고들어 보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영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앞으로도 그래요. 지금 코인만 투자하고 있다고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이렇게 빠져들지 말라고 뇌를 잠가놓지 마세요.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인생에. 주식을 한 10년 정도 막 10에서 15년 했을 때 제가 막 한 30억 정도를 주식으로만 벌어서 와, 그래도 나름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라고 막 생각하고 이대로 살았으면 계속 여기에 머물러 있었겠죠. 근데 저는 여기에서 단 2억만 2억 정도만 다시 코인 시장에 뛰어들었는데 그 2억이 수십억이 또 돼버리는 거야. 이런 게 앞으로 또 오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비록 지금은 투자 시장에 뛰어들어서 코인 투자를 하고 있고 사이클 매매를 이렇게 하고 있지만 결국 또 새로운 세계에서 새로운 시점에 또 신기술이 나오고 없던 게 생겼다. 무에서 유, 없던 게 또 생겼다 이러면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오랜만에 이슬 트레이더는 잘하고 있나? 볼까요? 우리의 이슬 투자 인사이트 이거 잘 아시죠? 이 친구는 대단한 게 코스피가 지난 6개월 동안 빠졌어. 코스피 지수 봤죠 아까? 코스피가 지금 6개월 동안 계속 일하고 이지랄하고 있다고. 근데 최근 한 1개월이 6천인가 7천인가 이래 수익 난 것도 인증했잖아요. 이 하락장에 이 다 죽 서서 다 미치고 환장하는데 월에 6, 7천을 그냥 인증해버리는 친구입니다. 이런 찐들도 다 빨리빨리 알아보고 빨리빨리 잡어 여러분들이 알아봐야 됩니다. 주식 투자하면서 도움 받고 싶은 사람들은 이미 주식계에서는 예전부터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사람들인데 유튜브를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잖아요. 잘 몰라. 보면 매일 아침에 무료로 이렇게 방송해주고 있잖아요. 그 시장에 돈이 몰리는 걸 아침에 미리 다 이야기해줘 버린다고. 이런 식으로 아침마다 계속 방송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이슬 투자 인사이트 가셔서 구독도 박아주시고 텔레그램도 가서 입장하셔서 국장 투자하시는 분들은 도움 받으시면은 좋을 겁니다.
쉽지 않은 주식 투자 정보 서칭, 시간은 부족한데 알아서 해주는 고수를 찾는다면 네이버에서 검투사 데일리 리포트를 검색하세요.
여전히 dominance를 빠졌다가 올라가고 있는데 주춤하고 있습니다. 왜 주춤해? 가격 변화가 없잖아요. 비트코인도 변화가 없고 알트코인도 빌빌거리니까 계속 dominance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 더 치고 나가야 된다. 아직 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 좀 더 갔으면 좋겠는데 이게 안 가네. 근데 사람들이 아니 여기서 비트 더 가면 뭐 댓글도 그때 봤는데 alt는 뒤지란 말이냐? Alt 뒤짐. 비트 여기서 치고 나가면 alt 뒤진다니까. 좋은 게 아니야 라고 저한테 막 뭐라 댓글 다는 사람 있던데 한치 앞밖에 모르는 그런 사람들한테 참 내가 또 친절하게 설명해주면 더 큰 상승을 위해 지금 잠깐 주춤하는 건 참아야지. 예? 안 그래요? dominance 2까지 올라가서 빠지는 거랑 여기서 빠지는 거랑 그릇이 밥그릇이 달라. 밥그릇이 다르다고. 그런 거 좀 알고 계셔야지. 당장 자기 알트코인 뭐 갖고 있다고 그거 지금 당장 안 오른다고 낑낑대고 찡찡대고 아니에요. 지금 잠깐 더 빠지더라도 비트코인이 2억 3억 찍고 alt 불장이 와야 내 alt가 2배 3배 갈 거 5배 10배 간다고. 그걸 모르고 그냥 당장 2배만 갔으면 좋겠다 머릿속에 이런 생각밖에 안 갖고 있으니까 그릇이 작지. 아무튼 dominance는 지금 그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최근 19일, 20일 이틀 동안 ETF가 순유출입니다. 이틀 동안은 순유출이에요. 최근 이틀 동안 19일, 20일 것까지 밖에 지금 데이터가 없는데 내일쯤 되면은 요 월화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또 나오겠죠. 아무튼 지난 19일, 20일 동안은 순유출이 됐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아직 안 올라가고 있으니까 뭐다, 12월은 아직까지 빨간색으로 마감이 될까 말까 하는데, 자, 남은 일주일 동안 1.2% 마이너스니까 요거보다 좀 더 올라가자. 플러스 1.2를 넘어서서 그냥 한번 더 촥 랠리를 이어져서 두 자릿수 땡땡 두 자릿수 상승 정도만 좀 제발 나가자. 아, 요걸 기대해 봅니다. 아, 이거 바람입니다. 이거는 <laughs> 바람입니다. 예, 좋겠다. 물론 한 자릿수만 상승해서 나와도 괜찮아. 왜? 올해 마지막 달이니까 좀 상승으로 좀 탁 마무리 돼줘야 1월부터 뭔가 좀 치고 나갈 것 같은, 심리적으로도 좀 치고 나갈 것 같은 그런 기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좀 플러스로 마감했으면 좋겠다. 자, 그리고 뭐 계속 제가 뉴스를 보는데 이게 뭐 가격의 변화가 있을 만큼의 그런 소식도 없고 이래서 그냥 대충 봐도 여러분들하고 이제 공유할 만한 그런 특별한 소식이 지금 현재 눈에 띄는 건 없습니다. 트럼프 인사가 뭐 친암호화폐 성향인 사람들을 이제 뭐 계속 합류한다는 이런 소식들이 많이 보이고요. 암호화폐 시장 투심 약세 전환 당연하지. 지금 뭐 가격이 안 좋으니까 뭐 당연히 투자 심리도 약세 아닙니까? 뭐 이런 뻔한 소리밖에 없고, BTC 향후 몇 주간 추가 하락 가능성 뭐 이런 이야기는 있는데 가격 빠지면 늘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맨날 잘 올라갈 때는 더 오를 가능성이 있고, 빠지고 있으니까 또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고, 이런 분석들은 그냥 걸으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사이클로만 보고 수급으로만 지금은 거의 판단해야 될 시기지, 괜히 이런 분석 뉴스 하나에 잘못 꼽혀가지고 아씨 이거 빠지는 거 아니야 하면서 또 털려버리고 이러면은 계속 후회합니다. 이더리움도 지금 뚜렷한 호재가 부족하다라고 뭐 계속 빌빌거리고 있으니까 안 좋은 소리 계속 나오고 있죠. 근데 또 올라가면 또 이런 이야기 다 들어갑니다. 다 들어가. 그래서 뭐 새롭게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뭐 찾아볼 뉴스는 특별히 없다. 그 이더리움 어디까지 오르 <laughs> 하이님 가입한 지 얼마 됐어요? 갑자기 또 이더리움 어떻게 될 거지? 오자마자 완전 아이고 저렇게 마음이 급해가지고 그죠? 봅시다. 그래, 이더리움만 봅시다. 근데 이더리움이 왜 걱정하지? 왜 이더리움이 뭐 지금 겁낼 게 뭐 있는데요? 여기서 얼마까지 세상에요, 얼마까지 가는 거 아는 사람 없어요. 일단 투자에 대해 기본적으로 좀 아셔야 돼. 투자에 대해서 얼마까지 가는지 아는 사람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절대 존재하지 않는다. 그거 가격 제시하는 새끼들 다 믿지 마세요. 그 새끼들이 사기꾼이야. 확신을 가지고 가격을 제시하는 놈들을 확신을 가지고, 전제가 붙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가격을 제시하는 사람은 다 사기꾼이에요. 근데 우리는 자, 지금 반감기인 해의 연말이잖아요. 연말. 그 이더리움 갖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 아, 비트코인은 전고점 돌파하고 갔는데 이더리움은 왜 안 가 지금, 이런 지금 짜증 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지난 사이클도 그랬어요. 이더리움 안 갔어. 비트코인 한참 혼자 먼저 치고 가고 그 다음에 이더리움 따라갔다고요. 리플도 그렇게 따라갔고. 근데 이번에는 뭐 리플이 살짝 먼저 가서 그런데 당연히 미국 관련된 코인이니까 그런 거고, 이더리움도 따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지금 막 이 근처에서 샀을 거야 보통. 그죠? 근데 결국은 따라가긴 따라갈 거고, 얼마까지 갈지 모르지만 내년 한 해 어느 정도까지는 비트코인 잘 치고 나가면은 얘도 2배까지는 갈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1000만 원 참 찍겠나? 못해도 한 800에서 뭐 900 이런 근처까지는 안 가겠어요? 일단 뭐 그 정도는 안 가겠냐? 그냥 대충 그냥 어림짐작으로 보는 거죠. 예전에 비트코인이 2400만 원 찍었을 때 최고점이 얘가 한 180에서 200 정도 갔거든요. 그러면 한 10% 정도 가격 좀 안 됐다고 보네요. 그죠? 그러면 만약에 비트코인이 2억을 찍었다라고 하면 얘는 뭐 그래도 1000만 넘어야 되나? 아무튼 내년에 그건 하나는 장담 드릴 수 있는 게, 그 어떤 코인이든 내년이 지금보다는 다 올라 있을 거고 최고점은 찍을 거다. 이것만 알면 돼요. 어쨌든 내년까지 들고 있다가 지금보다 훨씬 비쌀 때 잘 팔면 돼. 그게 진리입니다. 그거를 계속 우리는 계산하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언제부터 덜어낼 건지 그걸 고민하는 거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 아까 그 제가 말씀드렸던 이야기 계속 해보면은, 어쨌든 저도 코인이라는 걸 처음 알게 됐고 그걸 알아봤던 시즌이 비트코인이 100만원 초반이었으니까 그 시절 때부터 이 시장에 뛰어들었고, 한 번의 사이클에 뭐 되게 하락장이 물리기도 했지만 그걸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 두 사이클 연속으로 큰 수익을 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보면은 뭔가 좀 사고가 항상 좀 깨어 있어야 된다. 깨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아까 계속 말씀드리는데, 국내 주식 단타하는 사람은 맨날 국내 주식 단타만 하고 있고, 국내 장투하는 사람들은 맨날 국내 장투만 하고, <laughs> 미국 주식 하는 사람들은 맨날 미국 주식만 하고, 그 선물 옵션 롱 숏 하는 사람들은 맨날 파생 그것만 합니다. 파생. 왜 한 가지만 꼽혀가 계속 그렇게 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좀 멀티가 돼야지. 요즘에 멀티 하다못해 여러분 축구도 요즘 뭡니까? 한 가지 포지션만 잘하는 사람 이제 별로 쓸모없잖아. 감독 바뀌면은 어떻게 돼요? 그 선수가 다른 포지션으로 탁탁 기용했을 때도 다 잘해야지. 그죠? 그런 경향들이 좀 있잖아. 미드필드에서 윙으로 올려도 잘해야 되고, 최종 원탑으로 올라가도 또 골 잘 넣을 수 있어야 되고, 우리의 손흥민처럼, 그죠? 옛날에 박지성, 손흥민 이런 것처럼 다양하게 포지션도 잘 소화하고 이래야 또 기용도 많이 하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주식도 저점, 코인도 저점, 한국 주식도 저점. 이거 앞으로 이제 글로벌 시대인데 뭐 하나만 잘해서 안 돼. 이제 다 잘해야 돼요. 다 이용해 먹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뭐까지? 절세까지. 자, 국장 좀 안 좋잖아요. 어쨌든 금투세가 폐지됐으니까 국장은 어쨌든 앞으로 계속 들어가야 될 가능성은 늘 있고, 그렇죠? 지금도 저점 찍고 있고, 언젠가 뭐 흐름이 오면 잘 한번 타야 될 거고. 미국 시장 어때요? 미국 시장 이미 많이 올라서 좀 부담스럽지만 우리는 코인 시장 같이 타고 있잖아. 같이 가고 있으니까 이미 코인 타고 있으면 훨씬 좋아. 그리고 코인 뭐야? 세금 없다. 세금 없잖아 아직. 이것까지 다 반영하면은 미국 시장보다 아직은 코인 시장이 훨씬 좋다라고 저는 보는 거죠. 그래서 이거 잘 실현하면은 어떻게 해? 그 다음에 또 어디로 들어갈지 세 가지 자산군들 잘 보는 거죠. 부동산까지도 이렇게 보는데, 부동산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뭐 이 아파트 삽시다 해서 같이 살 수는 없잖아. 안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국장 아니면 미국장으로 이제 가야 되는데, 그 두 가지 중에 상품을 보겠죠. 상품을 보는데 어떤 상품을 볼 것이냐. 지수 중에 조금 과감하게 노리면 레버리지, 또는 미국장 더 과감하게 노리면 TQQQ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자, 미국장 20% 이상의 세금을 내면서 그래도 이게 곱하기 3배수의 수익이 훨씬 커서 20% 세금을 내도 수익률이 국장보다 더 좋겠다라고 생각해야 이제 여기 들어가는 거죠. 거기다가 뭐야, 이제 환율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이제 환율이 이제 막 1400, 1500 이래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이씨 우리 지금 1500원 뭐 미국 들어가봤자 아씨 환율 너무 별론데 이거. 미국장 잘 팔으면 세금 20% 내고, 환차손 10% 띄고 이러면 아이씨 30% <laughs> 그냥 갖다 버리는 건데, 아씨 별론데 이렇게 생겨서 안 할 수도 있겠죠, 그 순간에. 모든 걸 다 따져봐야 되는 겁니다, 그때 돼서. 그래서 아무튼 그때는 또 그때고, 지금은 코인 시장 잘 왔잖아 우리, 그죠? 주식 하던 놈이 또 코인 하자 했는데 제일 잘 왔잖아. 원래 코인만 하던 놈보다 뭐 이거 자뻑일 수도 있지만, 그죠? 저점 더 잘 잡았잖아. 제가 맨날 코인 방송하는 놈들은 하락장 내내 3년 내내 코인 좋다고 빨았잖아요. 코인 빨기만 했잖아. 저는 어쨌든 저점에서 저점 매수해야 된다고 강조드렸잖아. 그래서 이래 탁 올랐잖아. 그러니까 이건 참 인생도 다 때가 있는 거예요. 때가 중요한 게, 여러분들 이게 4년마다 한번 돌아오는 사이클이 이게 쉬운 줄 아세요? 사이클이 한번 놓치면 또 4년이잖아. 그러니까 신중하기도 해야 되고, 이미 놓쳤으면 좀 아깝기도 해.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 이번에는 잡으면 좋겠다고 해서 제가 작년부터 그렇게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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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쳤잖아요. 코인 집중해야 된다. 코인 몰빵해야 된다. 올인한다. 제가 유튜브도 이야기하고, 그죠? 어쨌든 4년 만에 한번 오는 이벤트, 주식시장으로 따지면 대선 테마하고 마찬가지인 거야. <laughs> 대선 테마. 옛날에 꼬박꼬박 오던 그 대선 테마하고 똑같은 거예요. 앞으로 근데 너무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이번에 어쨌든 또 잘 마무리하고 한 1, 2년 다른 데서 잘 투자하고 있다가 또 코인 옮기면 됩니다. 또 계속 반복이야. 이제 앞으로 계속 우려먹다가 갑자기 또 뭐야? 없던 게 생기면 꼭 관심을 가져야겠죠. 그쪽으로 또 투자를 하면은 갑자기 또 대박이 나는 수가 있어. 갑자기 막 쉬어 10배 막 가버리는 이런 거 잡을 수도 있는 거고요. 이건 뭐 살면서 몇 번의 운이 이런 운이 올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계속 깨어있는 머리를 활짝 열어놓고 지내다 보면은 한 번은 또 마주칠 수 있지 않겠나. 왜? 앞으로 우리 살 인생 많잖아요. 보통 요런 게 10년마다 한 번 나온다 그러잖아요. 10년마다. 앞으로 뭐 그 10년 20년 더 있어야 살아야 되는데 또 한 번 뭐 안 만나겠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제가 요즘은 코인 가격 변화도 별로 없고 뭐 변동도 있어봤자 뭐 alt 거기서 거기고, 변동이나 이슈가 생기면은 또 여러분들한테 멘트로 멤버십에서 멘트를 계속 날려드리니까요. 아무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멤버십도 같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예.